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통일한국 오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칼 막스를 이해해야 기독교가 현실적인 기독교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칼 마르크스를 이해하려면 헤겔을 이해해야 하고 헤겔을 이해하려면 칸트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고대 철학까지 이어져 올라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류에게 그 심령과 지능의 정도에 따라 단계에 맞는 깨우침을 주셨기 때문에 고대 철학에서 중세와 근대까지를 연결하여 철학사를 이해하는 것은 신통일 한국론을 이해하고 우리 현실에 적용하는 데 있어 디딤돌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플라톤은 뛰어난 철학자로 문명에 가장 많은 업적을 남긴 사상가입니다. 플라톤은 지식과 우주, 인간에 대한 방대한 철학적 사유를 남겼는데 오늘날 철학자들이 묻는 많은 문제를 이미 플라톤은 알고 있었고 다양한 입장들을 검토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세기 수학자인 알프레드 화이트헤드는 서양 철학은 플라톤 사상의 각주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철학을 깊게 연구하면 플라톤과 항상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플라톤은 철학자이면서 신학자였습니다. 단순히 인간의 인식이 어떠한 과정으로 일어나는지에 대한 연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 신에 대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플라톤에 의하면 세계는 두 개의 세계로 나뉘어서 존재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의 세계이고 다른 하나는 영혼들의 세계입니다. 영혼들의 세계는 현재의 세계보다 훨씬 더 뛰어난 세계입니다. 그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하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며 한 가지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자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의자는 흠집 하나 없고 완벽하고 변하지 않는 본질 그 자체로 존재합니다. 반면에 하위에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세계에는 그 완벽한 것들의 복제품들이 존재하는 세계입니다. 우리의 의자는 그림자와 같아서 흠도 있고 완벽하지 않고 그 모양도 제각각인 것입니다. 그러한 완벽한 영혼들의 세계에 살고 있는 영혼들은 그 자체로도 완벽하고 본연의 세계를 완전하게 이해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 완벽한 개념, 모든 사물의 원인이자 본질, 그것을 바로 이데아라고 부릅니다. 이데아는 진리이고 좋은 것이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바로 진선미인 것이죠. 그런데 이 영혼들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영혼의 세계에서 인간들이 살고 있는 현재 세계로 추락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영혼들이 떨어져서 현재의 세계에서 머무는 곳, 그곳이 바로 인간의 육체입니다. 이 영혼들이 영혼의 세계에서 인간의 세계로 떨어지는 과정에서 레테의 강을 건너며 영혼의 세계에 대한 기억을 망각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인간의 육체에 갇힌 영혼은 현재 세상에 있는 것들이 세상의 전부인 것으로 착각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들이 현재 세상에 있는 이데아의 복제품들을 바라볼 때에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인간의 육체에 갇히기 전에 영혼의 세계에서 봤었던 그 이데아들을 상기하는 것입니다. 영혼들은 이미 진품을 알고는 있지만 그것을 완벽하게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현재 상황에 있는 복제품들을 보고 이전에 있었던 영혼의 세계에서의 그 이데아들을 기억합니다. 본질에 대한 지식은 선천적으로 인간의 영혼에 깃들어 있습니다. 영혼은 육체와 결합하기 이전에 이미 존재했고 이데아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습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전의 지식, 즉 이데아를 상기하고 회상하고 연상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이렇게 개별자들 안에서 보편적인 본질을 기억할 수 있게 하는 능력, 이 능력이 바로 영혼의 고유한 능력이며 그것이 이성입니다. 이데아를 인식하는 것은 인간의 영혼이기 때문에 이성은 영혼에서 나오고 영혼이 참된 인간이며 육체는 그림자인 것입니다. 플라톤은 영혼이 이데아들을 하나씩 깨닫고 기억하게 되면서 모든 이데아들을 기억하는 순간 영혼은 다시 상승하여 영혼의 나라로 돌아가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육체는 수명이 짧기 때문에 이데아를 완전히 깨닫기 전에 생명이 다하게 되어 영혼의 세계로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플라톤에 의하면 육체가 죽더라도 영혼은 그대로 불멸하여 다른 육체로 옮겨가게 됩니다. 옮겨간 영혼은 전생에 있던 영혼보다 똑똑해지는데 이전에 있었던 육체에서 여러 가지 이데아들을 이미 상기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살아가는 목적은 바로 이 이데아의 세계로 상승하기 위한 것입니다. 완벽하고 불변하는 진리인 이데아를 깨닫고 마침내 영혼의 세계로 가는 것을 목적으로 살아야 하며 그 이데아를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성이기 때문에 이성을 통해 지식을 갈고 닦아야 합니다. 플라톤의 사상은 어거스틴에 의해 교회론으로 정립이 되면서 중세 신학의 기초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플라톤의 영혼론과 그리스도교 신학에서 바라보는 영혼에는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기독교는 영혼과 육체를 분리해서 바라보지 않습니다. 플라톤은 이데아의 세계와 감각의 세계가 별도로 존재한다고 보았고, 육체는 영혼의 감옥이며 죽는다는 것은 그 감옥에서 해방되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기독교는 영혼과 육체가 하나로 결합되어 있는 것으로 바라보고 따라서 구원의 때에 하나인 상태로 부활하게 됩니다. 두 번째, 플라톤에게 영혼이 불멸하는 이유는 영혼이 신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영혼 불멸 사상을 받아들이지만 신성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하려고 계획하셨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인해 불멸합니다. 셋째, 플라톤에 의하면 영혼은 선재합니다. 영혼은 이미 이데아의 세계에 있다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이 세상으로 이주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인간의 생명이 탄생할 때 그때 영혼 역시 함께 탄생한다고 생각합니다. 영혼과 육체는 긴밀하고 단단하게 연결되어 영혼이 분리되어 다시 탄생하거나 환생하지는 않습니다. 통일사상에 의하면 세상은 유형 실체세계와 무형 실체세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형태는 없지만 실체하기 때문에 무형 실체세계라고 하고 플라톤의 이데아는 곧 무형 실체세계입니다. 인간은 유형 실체세계에 살면서 영인체와 육신이 함께 결합되어 서로 힘을 주고받습니다. 영인체가 육신에게 주는 힘이 생력 요소이고 육신이 영인체에게 주는 힘을 생력 요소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인체는 무형 실체 세계에서 영생하게 됩니다. 플라톤은 동굴의 비유를 통해 육체로 비유된 감옥을 탈출하여 영혼이 자유로움을 받았을 때 최초로 태양을, 다시 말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고 말합니다. 진리의 본질은 하나님입니다. 모든 학문과 종교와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